은채 씨.
저 나갈게요 이제.
예.
네, 저 나가겠습니다.
와, 이거 어떡해. 얼굴이.
최대한 붙어주세요.
얼굴이.
왼쪽 봐주세요. 가운데 봐주세요. 오른쪽 봐주세요.
한 발 좀 옆으로 가서. 한 발 좀 옆으로 가서 이렇게 있을까요?
아, 걸릴 것 같아요.
아니요, 걸리나?
한 명만 얼굴이 너무 살짝 나오시면 돼요.
어.
은채 씨.
뒤로 가세요. 뒤로. 뒤로 가야 돼요.
올라가 버리시면 어때요? 올라가는 거. 올라가는 거 어때요? 예. 예, 예. 네, 네.
아니, 얼굴에 그림자가
그림자 때문에 그래요. 그림자 얼굴에.
지금 좋아요. 지금 좋아요.
좋아요.
지금 딱 좋아요.
손하트 한번 할게요. 네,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 네, 볼콕 한번 해주세요. 볼콕.
아이스크림은 안 들어오나?
자, 왼쪽부터 갈게요. 왼쪽 좀 봐주세요. 전체 왼쪽이요. 왼쪽.
네, 그대로 오른쪽도 봐주세요.
크레이지 포인트 한번 할까요? 포인트 한번.
리본 하트 한번 해주세요. 리본 하트. 이렇게 리본 만들면 되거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가자, 가자.
은채 씨.